눈 좀 봐봐. 아, 이놈 눈빛 좋네. 너 밖에서 뭐 하다 왔어?
개인 사업했습니다.
너 같은 눈빛을 가진 녀석들은 기회만 잡으면 금세 치고 올라오지. 내가 그 기회를 줄 수도 있고. 자, 마셔. 그러니까 사업이니 뭐니 그딴 설레발은 내 앞에서 치지 마라. 장 과장. 아, 과장은 명함용이었나? 그 정도 작전 주포면 이사급 렛대로는 달았어야지. 응? <laughs> 이 친구 사람이 아주 겸손해요. <laughs> 야야야, 술 식겠다. 빨리 마셔. 너 동해금융 정사장 알지?
합니다.
그 인간이 바짝 독이 올랐어. 너 잡겠다고 짭새한테 줄을 댔으니까.
저도 당했습니다. 어딘가 정보가 새서 역작전에 걸렸어요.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누명만 쓴 겁니다.
이걸 어쩐다? 당한 사람이 또 있는데? 대동바이오. 정사장 따라 들어갔다가 나도 오십 개 날렸거든. 뭐야, 여우 피하겠다고 숨은 굴이 하필 호랑이 굴이네? <laughs> 우리 장 과장 지질이 운도 없어요. <laughs>
그건
JTBC.